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망원 렌즈나 투바디 또는 원바디에 아니면 기타 장비를 장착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호루스벤누 유니버셜 도브테일 플레이트 U-300PL을 소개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스펙은 가로 30에 세로 4cm, 높이는 1cm로 되어 있고 무게는 173g입니다. 연결부는 중앙에는 8분의 3인치 연결부가 따로 있으시고요. 그리고 양쪽에는 4분의 1인치 연결부가 있습니다. 이게 홈 내로 이렇게 이동이 가능하시니까 그런 구도로 잡아서 촬영하실 때 사용하시면 되실 부분이시고요. 도브테일 방식의 범용 플레이트로 도브테일 방식의 이제 볼 헤드에 바로 장착하셔서 사용하셔도 되고, 중앙에 8분의 3인치 연결 나사를 빼고 삼각대에 다이렉트로 연결이 가능하세요. 이렇게 이제 도브테일 방식의 볼 헤드에 이렇게 장착을 하시고 양쪽으로 간격 맞추셔가지고 투바디를 사용하셔도 되고, 원바디에 strobe나 기타 뭐 장비, 릴리즈나 그런 장비를 장착하셔서 사용하시면 되시는 부분이시고, 이렇게 삼각대에 그냥 중앙 연결부를 제거해서 바로 다이렉트로 이렇게 연결하셔서 사용하셔도 무방하시니까 여러가지 실용적으로 사용하시기엔 되게, 되게 좋으신 부분이고, 아울러 플레이트 사이즈도 50, 60, 70, 100, 120, 150, 200, 300 이렇게 다양하게 출시가 되어 있으니까 자세한 내용은 SLRSHOP 홈페이지 들어 방문하시면 훨씬 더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 이런 범용 장 플레이트 하나 있으면 여러모로 장비 장착에 제한을 받지 않고 다양하게 촬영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호루스벤누 유니버셜 도브테일 플레이트 U-300PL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울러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쪽이랑 이쪽에는 또 다른 제품들의 영상 소개가 있으니까 많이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